부족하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 자, 이제 두 번째 질문은 좀 짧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렇게 이제 질문을 주셨습니다. 성경에 하나님과 걸었다고 하는 사람 몇몇이 있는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많지만 특별히 에녹은 전생애를 하나님과 걸었고 죽을 때도 그들의 조상에게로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아간 것으로 나옵니다. 하나님과 함께 걷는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요? 어떻게 하면 함께 걸을 수 있을까요? 다윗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표현되고 있는데 그렇다면 함께 걷는다는 것은 지금 개신교에서 하고 있는 주님과 동행하기, 하루 한 시간 기도운동 등과 같은 그런 결이 다른 것 같은데요. 라고 이렇게 아주 흥미로운 이제 질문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 걷는 믿음의 삶인 것 같습니까? 제가 이 질문을 받고 야, 이 질문 굉장히 굉장히 어렵겠는데 라고 제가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제게 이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주 좋은 이제 답을 주셔서 오늘 좀 부족하지만 그 답을 좀 제가 여러분에게 좀 답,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성경에서 하나님과 함께 걸었던 대표적인 사람 두 사람이 나오는데 누군지 아십니까? 한 사람은 에녹이고 또 한 사람은요, 노아가 있었습니다. 자, 우리 창세기 오 장 한번 가보십시오. 창세기 오 장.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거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함께 걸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으므로 그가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제가 이 질문을 주신 분의 질문 내용의 요지를 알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창세기 말씀을 읽으면서 야, 하나님과 함께 걸었더니 하나님께서 그냥 데려가셨네. 저 여러분들 이런 믿음의 삶을 살고 싶지 않습니까? 진짜 저도 이 질문하신 분이 왜 이런 질문을 하셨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너무나 귀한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창세기 육 장 구 절 말씀 보십시오. 창세기 육 장 구 절. 또 또 한 사람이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노아의 세대는 이러하니라. 노아는 자기 세대 사람들 가운데서 의인이며 완전하였고 노아는 하나님과 함께 걸었으며. 제가 성경 사전을 다 검색을 해서 하나님과 함께 걸었던 사람이 대표적으로 두 사람이 나오는데 그 대표적인 두 사람이 누굽니까? 한 사람은 에녹이고 한 사람은 노아라는 사람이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답에 대한 해답을 이 두 사람에서 찾았습니다. 아, 하나님과 함께 걸었던 이 두 사람의 삶을 찾아보게 되면은 내가 이 질문을 주신 분에게 답을 드릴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자, 구약의 이 말씀들은 하나님과 함께 걸었던 믿음의 선조들에 대한 언급인데, 언급드린 것처럼 구약 성도는 하나님을 믿고 죽으면 셋째 하늘로 바로 올라간 것이 아니라 어디로 갔습니까? 지하 세계에 있는 낙원으로 이제 내려갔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의 칠 세 손인 에녹만큼은 하나님과 함께 걸었던 의인으로서 하나님께서 죽음을 보지 않고 그를 셋째 하늘로 데려가셨다고 이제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에녹의 믿음이 어떠했을까요? 자, 히브리서 말씀 가보시죠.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먼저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말씀 다 찾으셨습니까? 네, 같이 우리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옮겨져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였으니 하나님께서 그를 옮기셨으므로 그들이 찾지 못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였다는 이 증언을 가졌느니라. 여러분, 힌트를 좀 발견하셨습니까? 에녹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발견하셨습니까? 그 다음 또 한 사람 누가 있죠? 노아가 있습니다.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한 일들에 대해 하나님으로부터 경고를 받고 두려움으로 움직여 방주를 예비함으로 자기 집을 구원하였으며 그것에 의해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자, 이제 제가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히브리서 기자의 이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걸었던, 하나님과 동행했던 이 대표적인 두 사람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는지를 우리가 간단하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하늘로 옮겨졌던 에녹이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걸었던 자인지를 우리가 여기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까? 그는 믿음으로, 믿음으로 함께 함께 걸었던 자였고, 또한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어떻게 했다고 하는 증언을 가졌습니까? 기쁘게 하였다라고 하는 그런 증언을 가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에녹이 가졌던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믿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네. 이것이 하나님과 함께 걷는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였다는 증언을 가지고 계십니까? 저는 이 모습이 바로 에녹이 지녔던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이었다라고 이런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동의되어지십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노아는 그럼 또 어떤 믿음을 가졌을까요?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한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으로부터 경고를 받고 두려움으로 움직여 방주를 예비함으로써 자기 집을 구원하였는데, 이것도 역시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걸었던 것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또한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노아처럼 아직 보지 못한 일들에 대해서 주님께로 받던 어떤 경고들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많이 있을 수가 있는데, 여러분 말씀대로 예비하고 계십니까? 저는 이 모습이 바로 노아가 지녔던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이었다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아멘이세요? 자, 이 외에도 구약의 이제 몇몇 말씀을 보게 되면 주님과 함께 거하며 함께 걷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는 몇 가지 말씀만 더 찾아보고 좀 말씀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일 편 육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일 편 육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일 편 육 절. 다 찾은 줄 같이 또 보겠습니다. 내 눈이 땅의 신실한 자들 위에 있어 그들이 나와 함께 거하게 하리니 완전한 길 안에서 걷는 자 곧 그가 나를 섬기리이다. 자, 이 말씀은 또 무엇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까? 시편 기자는 완전한 길 안에서 걸으며 주님을 섬기는 것이 주님과 함께 걷는 믿음의 삶임을 우리에게 어렴풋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네. 자, 이제 미가서 육 장 팔 절 말씀 찾아보시죠. 미가서 육 장 팔 절. 미가서 육 장 팔 절에 더 분명한 말씀이 있는데 미가서 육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소선지서에 나와 있는 미가서 육 장 팔 절입니다. 자, 천천히 찾아보시죠. 미가서 육 장 팔 절. 다 찾으셨습니까? 네, 같이 또 읽겠습니다. 오 사람아, 그분께서 무엇이 선한 것인지 내게 보이셨나니 주께서 내게 요구하시는 것은 오직 의롭게 행하며 긍휼을 사랑하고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걷는 것이 아니냐. 좀 더 분명하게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 미가서에서는 하나님과 함께 걷는 것이 어떤 모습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오직 의롭게 행하고 긍휼을 사랑하며 겸손하게 믿음 생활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 걷는 믿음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걷는 이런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의롭게 행하고 계십니까? 긍휼을 살고 계십니까? 사랑하십니까? 겸손하게 믿음 생활하십니까? 이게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는 구약에서 언급한 하나님과 함께 걷는 믿음의 삶이었다면 그럼 신약은 또 어떻게 우리 표현하고 있을까요? 그것만 이제 찾아보고 좀 마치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육 장 사 절. 로마서 육 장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죽음 안으로 침례를 받아 그분과 함께 묻혔나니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에 의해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켜지신 것 같이 그렇게 우리도 생명의 새로움 속에서 걷게 하려 함이라. 자, 신약에서는 바로 침례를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삶을 예표적으로 저에게 보여주고 계시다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침례를 받습니까? 왜 침례를 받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들로 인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처럼 우리도 침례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분과 함께 묻힌 것처럼 물에 잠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물속에서 나와서 생명의 새로움 속에서 걷는 삶이야말로 지금 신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임을 우리에게 어렴풋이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즉 말하자면 신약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우리가 더 분명하게 얘기하자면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일어난 삶이 바로 신약에서 말하는 그리스도와 함께 걷는 믿음의 삶이라고 저는 여러분에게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런 구약과 신약에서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과 함께 걷는 믿음의 삶을 잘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느 정도 이제 답변이 되셨습니까? 네. 네. 제가 뭐 완벽한 답은 아니지만 어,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최대한 드리려고 이제 이런 이제 답을 준비하게 된 것. 물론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 하게 되면 뭐 여러 가지 이제 근거를 가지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성경에 실제 나와 있는 것을 통해서 어떤 믿음의 삶일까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보는 것이 바로 성경 신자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좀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기도가 마치겠습니다.